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명제와 조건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명제 P 화살표 Q라고 되어 있는 거 한번 배워볼게요. 자, 먼저 P 화살표 Q는 뭐냐면, 자, P와 Q가 각각 조건입니다. 우리 조건이라는 거 변수의 값에 따라서 참과 거짓이 바뀌는 문장이나 식이라 그랬어. 자, 그래서 요 P 화살표 Q는 뭐라고 읽냐면 P이면 Q이다 라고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P가 자, 뭐뭐이면 이면 앞에 있는 P가 가정에 해당하는 거고, 우리 Q를 결론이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화살표는 P이면 Q이다. 요걸로 읽어주시면 되겠어요. 두 번째, P이면 Q이다가 명제 P이면 Q이다. 명제니까 참과 거짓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과 거짓을 어떻게 판단하냐? 참과 거짓을 어떻게 판단하냐? 자, 조건이라 그랬으니까 우리 조건이라고 하면 항상 중요하다고 했던 게 진리집합입니다. 진리집합. 그래서 P이면 Q이다라는 진리집합을 대문자로 써주는 상황인데, 자, 요게 이 명제가 참이라면은 진리집합과의 관계는 이렇게 부분집합 관계가 성립합니다. 부분집합 관계. 부분집합 관계. 그리고 거짓이라면 부분집합 관계가 성립하지 않는다. 그래서 명제만 보고 참거짓을 판단하기 힘들 때는 이렇게 진리집합을 만들어서 부분집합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근데 우리 좀 거짓 중에서 좀 특별한 거. 자, 뭘로 해볼 거냐면, 자, P라는 조건을 x는 마이너스 1과 3이다. 그리고 Q라는 조건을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는 0이다 라는 조건을 해줄게요. 그때 P이면 Q이다가 참인지 거짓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요걸 말로 쓰면은 x는 마이너스 1, 3이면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는 0이다 라는 명제로 써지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PQ의 진리집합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자, P라는 녀석의 진리집합과 Q라는 녀석의 진리집합을 나타내 주면은 P는 3과 마이너스 1이고 Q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니까 벤 다이어그램으로 저렇게 되겠죠. 자, 이 상황은 우리 P가 Q의 부분집합이 아닌 거죠. 그래서 얘는 거짓인 명제다. 거짓인 명제다라고 알 수 있고, 뭐 이렇게 굳이 안 만들어도 P가 마이너스 1, 3, 2라고 했으니까 저 결론 쪽에 대입을 해주게 된다면 이 녀석을 여기다 대입하면은 성립 안 하는 거 알 수 있겠죠. 마이너스 1일 때는 되지만 3일 때는 안 되니까 거짓인 명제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짓을 판단할 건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 요 3이라는 녀석입니다. 3이라는 녀석. 3이라는 녀석은 명제가 거짓이 되기 위해 필요한 원소입니다. 명제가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 그게 3인데 우리가 그걸 특별하게 뭐라고 부를 거냐면 반례라고 해주겠습니다. 반례가 뭐다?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가 반례다. 그래서 P이면 Q이다의 반례는, 자, P이면 Q이다의 반례는 어떻게 구한다? 자, 여기 3이 들어있는 영역은 우리 P 차집합 Q다. P 차집합 Q다. 그래서 반례라는 녀석들은 차집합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명제 순서 P이면 Q이다. 순서 그대로 P 차집합 Q의 원소가 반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례는 거짓인 명제에서만 존재하는 원소가 되겠어요. 그래서 반례를 찾으라 그러면 차집합 구해주면 된다. 자, 그래서 옆에 필수예제 4번 넘어갈게요. 필수예제 4번을 볼게요. 4번. 자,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PQ의 진리집합을 뭐 각각 대문자 P, 대문자 Q라고 할 때 not P이면 Q이다. 자, 문제 명제 not P이면 Q이다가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를 구해주세요. 자, 이 말보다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 반례를 찾아주세요. 반례. 문제에서 원하는 건 반례 찾기다. 자, 그러면은 우리 not P이면 Q이다라는 명제를 진리집합으로 표시해 준다면 P, Q인데 우리 not P니까 우리 부정은 여집합 관계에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not P의 진리집합은 P의 여집합이 되더라.
그리고 순서 지켜서 그냥 차집합의 원소 찾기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P의 여집합의 원소는 뭐뭐 있을지 한번 봅시다. 자, P의 여집합이라는 애는 요 파란색 라인 애들이죠. P 바깥에 있는 게 P의 여집합이죠. 파란색 라인 애들. 그러면은 4, 5, 6, 8, 10 요렇게 5개가 되고, Q에 해당하는 녀석은 요 Q 울타리 안에 있는 녀석들이니까 1, 4, 5, 7, 8 이렇게 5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 차집합은 뭐냐면 앞에 있는 집합에서 뒤에 있는 집합을 빼고 남는 원소들. 자, 앞에랑 뒤에 공통으로 있는 게 4, 5, 8이 공통으로 있네요. 그래서 앞에 집합에서 4, 5, 8을 제외시켜주고 남아있는 원소를 구해라 하면은 6과 10이다. 요게 차집합의 원소가 되더라 라는 거죠. 아, 그럼 반례를 보이는 원소보다 6과 10이다. 6과 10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자, 두 조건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는 건데, 자, 볼게요. 자, P가 마이너스 2부터 A 플러스 1까지고 Q는 마이너스 2A부터 4까지인데, 자, P이면 Q이다가 참이래요. 그러면 우리 이 부등식 나왔으니까 우리 진리집합 관계로 보면은 이렇게 되고, 자, P와 Q를 각각 진리집합 수직선 위에 표시합시다. 부등식이니까. 자, 그래서 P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2부터 A 플러스 1까지. 자, 등호가 없으니까 구멍 뚫어서 해줘야 되고, Q라는 녀석은 2a부터 마이너스 2a부터 4까지. 그래서 얘는 등호가 있으니까 색칠해 주는 거죠. 그래서 파란색이 Q, 빨간색이 P인데, 문제에서는 P면 Q가 참이니까 P가 Q의 부분집합 관계가 돼야 된다고 했네요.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그림은 P가 Q의 부분집합, 즉 안쪽에 있어야 된다. Q가 P를 포함해야 된다. Q가 P를 포함하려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야 되더라.
그러면 이제 부등호를 나타냅시다. 자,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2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작다. A 플러스 1도 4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작다라고 하는데, 애들이 헷갈려하는 게 등호가 언제 들어가냐? 등호가 언제 들어가냐? 자, 등호는 색칠한 게 안쪽에만 색칠되어 있을 때. 자, 등호는 색칠이 안쪽에만 되어 있을 때 등호가 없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 요거 네 가지 기억합시다. 외우세요. 자, 그래서 요 상황일 때. 자, 요 네 가지 경우에서 언제 등호가 들어갈까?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 요렇게 둘 다 색칠되어 있을 때, 바깥에만 색칠되어 있을 때, 둘 다 색칠 안 되어 있을 때는 등호가 들어가지만 맨 마지막 안쪽에만 색칠되어 있을 때는 등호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문제의 상황은 둘 다 등호가 들어간다. 그래서 이 상황이다. 그러면 정리해 주면은 이거고, 자, 왼쪽과 오른쪽의 상황 둘 다 동시에 만족해야 되죠. 둘 다 같이 만족을 해야지 저 빨간색이 파란색 안쪽에 들어오는 상황이니까 같이 써주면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A 값의 범위는 1 이상 3 이하라고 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자, 3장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 확인해 볼게요. 자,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 자, 이게 뭐냐? 자, 이렇게 갑시다. 자, 예시로 갑시다. 자, 전체 집합은 1부터 5까지라고 갈게요. 그리고 조건 P라는 녀석은 X가 6보다 작다로 해줄게요. 이때 명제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 자, 요 말이 뭐냐? 자, 모든 X라는 말은 이 전체 집합의 원소를 말합니다. 전체 집합에서 가져올 수 있는 애들을 뜻해요. 그래서 1, 2, 3, 4, 5에 대하여 P이다. 6보다 작다. 요 말 맞는 말입니까? 자, 1, 2, 3, 4, 5에 대해서 6보다 작다. 네, 맞는 말이죠. 아, 1, 2, 3, 4, 5 전부 다 6보다 작으니까 맞는 말이구나. 그래서 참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P의 진리집합 한번 생각해 볼까요? P의 진리집합 1, 2, 3, 4, 5 다 되는 거죠? 왜? 우리 진리집합은 저 조건이 참이 되게 하는 원소들을 다 모아놓은 게 진리집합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1, 2, 3, 4, 5 전부 다 되는구나. 자, 그럼 어떤 특징이 있냐면, 자, 모든이 들어간 명제는, 모든이란 단어가 들어간 명제는 참이라면 그 조건인 진리집합과 전체 집합이 서로 똑같다. 똑같다라는 겁니다. 근데 거짓이라면 둘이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른 거. 어떤 x에 대하여 p이다 라는 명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x라는 건 전체 집합 원소 중에서 어떤, 즉 특정한 겁니다. 특정한 것. 어떤 놈에 대해서 p이다. 즉 전체 집합 원소 중에서 p를 만족하는 원소가 한 개라도 존재하면 된다는 거예요. 어떤 x에 대해서 p이다. 전체 집합 원소 중에서 만족하는 거 한 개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얘가 참이라면, 뭐 여기서는 참이죠. 그 조건인 P에 대한 진리집합이 공집합이 아닐 때 참이 됩니다. 공집합이 아닐 때 참이 된다. 뭐 여기서는 1, 2, 3, 4, 5 다 있으니까 공집합 아니니까 참이다 라고 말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이나 어떤이 들어간 명제의 의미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 우리 명제 했으니까 명제하면 또 그걸 부정시킬 수 있어요. 부정. 명제를 했으니까 그거를 부정시킬 수도 있다. 자, 부정 한번 해봅시다. 부정이라는 건 우리 그냥 간단히 생각하면 반대인 경우라고 생각했어요. 반대인 경우.
자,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 모든 x에 대해서 p이다 라면은 그거의 부정은, 자, 모든이란 단어를 어떤으로 바꾸어 주고 p라는 조건을 부정해서 not p로 바꾸어 주면 되겠습니다. 모든은 어떤으로, 어떤은 모든으로 그렇게 바꾸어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건 또한 부정시켜서 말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옆에 86번에 1번 해볼게요. 옆에 86번, 확인체크 86번에 1번 해볼게요. 다음 명제의 부정을 말하고 참 거짓을 판단해 주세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한번 볼게요. 이 명제에서는 어떤이란 단어가 있고 뒤에 조건은 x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뒤에 있는 게 p고 앞에 있는 건 어떤이다. 자, 그러면은 부정시켜 주면은, 부정하게 되면은 어떤이라는 거는 모든으로 바꾸라 그랬어요. 어떤이라는 거는 모든으로 바꾸라 그랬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조건 부정하라 그랬죠. Not p 이다가 돼야 된다는 거죠. 아, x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의 부정. 작거나 같다의 부정은 크다였어요. 작거나 같다의 부정, 크다. 부등호 방향 반대해놓고 0이랑 등호가 있으면 없애주고 없으면 만들어주고 그렇게 부정하는 거라 그랬어. 그래서 부정한 명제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가 0보다 크다 라고 했는데 얘는 맞는 말입니까? 이제 참거짓 판단해야죠. 맞는 말입니까? 자, 실수, 모든 실수래요. 자, 모든 실수를 대해서 0보다 크냐? X제곱이 0보다 크냐죠? 쏘리, x제곱이 0보다 크냐? 물어봤어. 근데 얘 틀렸죠? 왜요? 자, x가 1, 뭐 마이너스 1, 뭐 마이너스 2, 뭐 이런 거면은 제곱하면은 0보다 큰 거는 맞아요. 하지만 모든 녀석에 대해서 생각해 줘야 돼요. 모든 녀석. 모든 실수. 즉, 0도 생각할 수 있는데 0에 대해서 생각하면은 0의 제곱은 0이니까 0보다 크다라고 말하면 거짓이 되는 거죠. 틀린 거죠. 아, 이렇게 틀린 게 하나라도 있으면은 잘못된 거다. 왜? 우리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니까. 아, 그래서 얘는 거짓인 명제고 이때 이렇게 거짓임을 만들어주는 원소를 우리가 반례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반례 같은 거 주의해 주세요.